시작. <clears throat> 이쪽도 시작. 와우.
여기도 해봐요.
시작. 여기만 시작. Good.
여기도 해봐. 아직.
준비 시작. 시작.
이건 이십. 이십.
음. 아, 이거 안 가려도 돼요. 또 밑에.
여기다가 이십.
음.
십구.
딱.
여기다가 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육은
음. 뭘까요? 육 더하기 육은 뭐예요?
어, 십이.
그럼 얘는 뭘까요?
이십.
그렇지.
이십.
응?
엥?
십이인데 이십이야?
이십일.
이십일? 십이.
십이.
그러면
어, 십육 더하기 육은 이십오. 육,
육 더하기 육이 십이. 그럼 십이 더 있으면 이십이 이렇게 써야지.
십, 이, 이십이. 여기다 이십.
또, 자, 밑에도 해봐요.
된. 음, 어떻게 해야지?
어떻게 해야지?
십칠 더
칠 더하기 뭐 하면 십사가 되지? 칠에다 뭐 더하면 십사가 돼요?
여기다가 여기 이.
음, 칠 더하기 뭐 하면, 아니, 위에 말이야.
십칠 더하기
음, 칠 더하기 뭐 하면 십사가 되지?
음, 음. 저 생각 여기 알아요.
모르겠어요. 칠 더하기 뭐 하면 십, 그렇지.
칠. 이거 이.
손 치워봐요. 오, 잘했어요. 또,
십오 더하기
음, 음, 또.
안 보고 쓰고
어유, 잘했습니다.
안 보고 썼어요.
잘했어요.